가수에 대한 길에 첫 발걸음을 내딛게 해주신 저희 아버지께 감사하고요. 쟁쟁한 실력자분들과 함께 저의 모든 것을 보여드리고 갈 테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 내리는 거리에서 그대 모습 생각해. 이룰 수 없었던 그대와 나의 사랑을 가슴 깊이 생각하네. 온종일 비 맞으며 그대 모습 생각해. 떠나야 했나요? 나의 마음 이렇게 빗속에 남겨두고 흐르는 눈물 누가 닦아주나요? 흐르는 뜨거운 눈물 오가는 저 많은 사람들 누가 내 곁에 와줄까요? 비 내리는 거리에서 그대 모습 생각해. 이룰 수 없었던 그대와 나의 사랑을 가슴 깊이 생각하네. 흐르는 눈물 누가 닦아주나요? 흐르는 뜨거운 눈물 오가는 저 많은 사람들 누가 내 곁에 와줄까요? 비 내리는 거리에서 그대 모습 생각해 이룰 수 없었던 그대와 나의 사랑을 가슴 깊이 생각하네. 가슴 깊이 생각하네.
이어지는 무대는 서지훈 씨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수리수리 술술 잘 풀릴 거야. 당신 사랑 내 사랑을 두 가슴에 담아서 흔들어 흔들어 비비고 비비고 맛있게 비비면 세상 모든 일이 거짓말처럼 수리수리 술술 잘 풀릴 거야. 수리수리술술 사랑이 아파 눈물이 나는 날도 세상살이 힘이 들어도 당신과 내가 마음을 기대고 흔들어 흔들어 비비면 잘 풀릴 거야. 세상 모든 일이 수리수리 술술 잘 풀릴 거야. 우리들의 사랑도 잘 풀릴 거야. 수리수리 수리수리 술술 잘 풀릴 거야. 자, 같이 손 흔들어 볼게요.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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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
수리수리 술술 잘 풀릴 거야.
당신 사랑 내 사랑을 두 가슴에 담아서 흔들어 흔들어 비비고 비비고 밤새도록 비비면 세상 모든 일이 거짓말처럼 수리수리 술술 잘 풀릴 거야. 가슴이 아파 눈물이 나는 날도 세상이 아파 몸살이 나도 당신과 내가 마음을 기대고 흔들어 흔들어 비비고 비비면 잘 풀릴 거야. 세상 모든 일이 소리 소리 수리 수리 술술 잘 풀릴 거야. 우리들의 사랑도 잘 풀릴 거야. 수리 수리 술술 잘 풀릴 거야. 두 손을 잡고 밤새도록 비비고.
네, 2016 정읍사가요제 예, 정읍사 문화공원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아, 열기가 후끈하죠, 정말.
네네.
예.
네.
바로 이곳에는 정말 역사의 흔적이 예, 남아 있습니다.
네네.
예.
네, 그렇죠. 정읍사 설화의 주인공 월화와 도림의 사랑 이야기를 만든 테마파크가 있고요.
네. 네.
저는 가장 눈에 띄었던 게 저 뒤쪽에 보면 남편을 기다리다 도리된 망부상.
그래요. 그래요.
그렇죠. 너무 멋있지 않나요?
네. 네, 네.
네네.
그 바로 이 천년의 이 사랑 얘기입니다.
네.
바로. 그래서 이 현존하고 있는 백제가요 중에서 가장 오래됐고 유일합니다.
네네.
예, 바로 정읍사 노래비가 바로 여기 있고요. 그다음에 또 오솔길도 있고 또 뭐 테마 형식으로 이렇게 스토리텔링이 쭉 이어져 있는 곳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네네네.
네, 여러분 언제라도 오시면은 가족 단위로 오시면 아이들한테 교육적으로도 좋은 공간이기도 하고요.
네.
무엇보다도 힐링의 공간이 바로 이 정읍사 문화공원입니다. 네.
네. 그럼 다음 참가자를 만나볼까요?
네.
전주에서 한복 대여점을 운영하고 계시는 정용호 씨인데요.
네.
평소에 일을 할 때도 노래를 계속 들으시고 노래를 너무너무 사랑하시고 생활화하시는 분입니다.
네. 나훈아의 가라지를 준비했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너 괴롭고 나 외로운 것. 부족한 저를 이렇게 큰 무대에 설 수 있게끔 기회를 주신 데 대해 대단히 감사드리며 이번 기회에 제 노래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해보겠습니다. 아지야!
간다면 누가 너를 못 보낼지 알고 가지. 누가 너를 잡을 줄 알고 이렇게 날 올리고 가면 발걸음 꽤나 가볍겠다. 이렇게 날 버리고 가면 마음 꽤나 편하겠다. 너 괴롭고 나 괴로운 것을 왜 너는 모르니? 너 떠나면 나 외로운 것을 넌 뻔히 알잖니. 간다면 누가 너를 못 보낼지 알고 가지. 누가 너를 잡을 줄 알고. 너 괴롭고 나 괴로운 것을 왜 너는 모르니? 너 떠나면 나 외로운 것을 넌 뻔히 알잖니.
간다면 누가 너를 못 보낼지 알고 가라지. 누가 너를 잡을 줄 알고.
이제는 아닌 척해도 가슴이 먼저 하는
결혼하면서 포기했던 꿈을 18년 만에 다시 도전하려고 합니다. 가연아, 엄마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응원해줘.
이대로 나를 바라봐, 눈으로 나를 안아줘. 만날 때마다 자꾸만 가슴이 먼저 하는 말, 사랑에 빠진 건가요? 어떻게 하면 좋아요? 이제는 내가 다 아무런 소용이 없어. 그냥 바라만 봐도 애가 타. 마음이 너무 아파서 애가 타. 이러는 게 아닌데 흘린 눈물 때문에 사랑하는 마음 들켜버렸어요. 가까이 내게 와줘요. 뭐라고 말 좀 해봐요. 이렇게 같아도록 사랑하고 있는데 그냥 바라만 봐도 애 같아. 마음이 너무 아파서 애 같아. 이러는 게 아닌데 흘린 눈물 때문에 사랑하는 마음 들켜버렸어요. 가까이 내게 와줘요. 뭐라고 말 좀 해봐요. 이렇게 같아도록 사랑하고 있는데, 사랑하고 있는데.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후회 없이.
저희가 이번 가요제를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했는데 무대 위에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화이팅!